여러분, 그동안 뉴스를 어떻게 보셨습니까? 물론 방송 뉴스는 우리가 티비를 통해서 보고 있고요. 라디오 뉴스는 듣는 뉴스니까는 들으면 되는 뉴스였고, 인터넷 뉴스는 어떻게 받나요? 이렇게 들어가지고 기-, 보통 그 기사 텍스트를 받습니다. 아, 근데 좀 귀찮기도 하고요. 그래서, 어, 요즘에 좀 이런 좀 가끔은 인터넷 뉴스도 듣고 싶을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뉴스 전체를 다 듣는 거, 듣는 게 아니라 일부 핵심 내용들만 요약해서 듣고 싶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. 예, 최근 주요 그 신문사, 통신사들이 인터넷 뉴스를 오디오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한 걸로 보이는데요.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그 동아일보의 음성 뉴스 서비스인데요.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보면은 예, 동아일보의 그 헤드폰을 예, 그 상징한 그, 예, 그 아이콘이 보이는데요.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
동아일보의 이 시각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
구 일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포딜 지역입니다. 키이우와 일대 수도권 지역은 이월 이십사 일 침공과 함께 러시아군의 대대적인 공격을 받았습니다.
전국민 주노동조합 총연맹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 총파업 사흘째인 구일 시멘트 출하 중단으로 레미콘 공장 가동이.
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? 어, 약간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도 있지만은, 어, 굉장히 그 음성인식 기술이 그 발전에, 발전하고 있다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뉴스를 듣, 그, 들으면은 이 많은 그 텍스트 중에서 지금 이 시간은 어떤 뉴스들이 핵심적인 뉴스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간추려서 주니까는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가끔 이렇게 좀 간추린 뉴스를 좀 보시면은, 어, 그 시간을 절약하면서 뉴스, 필요한 뉴스만 좀 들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인터넷 기사의 음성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해 가지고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